오늘의 말씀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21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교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녀에게조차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부족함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이고 우리 자녀들에게 그 부족함이 종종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 자신 있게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그의 삶은 도대체 어떤 모습이었기에 이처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10절 11절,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알고자 한다는 말은 경험하기 원한다, 맛보기 원한다 라는 의미죠. 바울은 나는 그리스도를 부활시킨 그 능력을 경험하길 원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날마다의 삶 가운데, 그의 사역 가운데 부활의 권능을 경험하기 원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과 고난을 경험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는 삶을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그의 죽으심을 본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따라 살았다는 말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부활신앙이 중요하다고 말을 하지만 막상 그 부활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죠. 심지어 부활의 능력을 어떻게 소유할 수 있는지를 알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 바울은 그 능력을 소유할 수 있는 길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소유할 수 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다는 것은 한마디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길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께서 살아계실 때 내 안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뒤에 있는 것을 잊었다라고 말합니다. 13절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이 말은 과거의 모든 성공과 업적들을 잊었다는 말이며 또한 교회를 박해했던 뼈아픈 과오들을 잊었다는 말입니다. 즉 과거의 기억이 신앙의 진보를 방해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계속해서 노력한다는 뜻이죠. 이렇듯 바울은 과거의 일들에 발목 잡힌 인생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잡힌 인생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난날의 성공이나 과오로 인해 더 나은 오늘의 기회들을 놓쳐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께 회개하여 용서를 받았다면 뒤를 돌아보지 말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온전히 본받기 위해 오직 부르심의 상을 위해 달려간다고 말합니다. 12절에서 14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믿음의 여정은 경주와 같습니다. 경주자가 멈춰서면 그 제자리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태보인 것이죠. 우리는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이미 구원받았지만 부활의 영광을 위해 계속해서 달려가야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하죠. 17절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바울이 자신을 본받으라고 한 것은 자신이 완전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이들과 반대로, 즉 자신이 나아가는 방향을 따라 함께 가자는 것입니다. 곧 헛된 종교적 열심과 자랑을 본받지 말고 자기 의를 드러내는 그 삶을 살아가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신앙의 바른 이정표를 따라야 할 것입니다. 올바른 믿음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에 속하여 있더라도 할례를 주장한 자들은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라고 규정합니다. 18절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율법을 완성하셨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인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멸망을 선언하며 그들이 자기 배를 섬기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들의 가장 큰 관심 무엇입니까? 무엇을 먹느냐? 그것이 바로 그들의 관심이기 때문입니다. 19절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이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들의 자랑은 그 부끄러움이 있다고 하는데 이는 그들에게는 할례가 신앙적인 자부심이었고 그들의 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오직 땅의 것을 생각할 뿐임을 지적하며 진정한 신앙인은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자로서 장차 오실 예수님을 기다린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0절 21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바울은 그리스도의 시민권이 오직 하늘에 있으며 장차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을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21절의 낮은 몸은 불완전하고 연약한 존재를 뜻합니다. 그에 반해 부활의 몸은 신령하고 영광스러운 몸이죠. 우리는 구원받은 이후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소유했지만 그 나라에 합당한 몸을 지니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만물이 그분의 권세 앞에 굴복할 것이고 우리 몸도 영광스럽게 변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21절 말씀과 같이 낮은 몸을 위한 이 땅 일에 인생을 허비하지 말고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기대함으로 오늘을 순전하게 믿음으로 사명을 위해 살아갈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 있게 자신을 본받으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곧 자신을 이정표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이정표의 목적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가야 할 곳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바울처럼 그리스도를 닮은 길을 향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살아가게 하셔서 부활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고 천국 소망으로 오늘을 순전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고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